진짜 거짓말 안 하고 두부조림 4조각을 2만원에 파는 고급 식당이 있더라고. 고급 간장 두부조림 시작! 두부를 길다랗게 썰어서 김밥용 김으로 감싸줘. 김이랑 두부는 정말 궁합이 잘 맞아.
마치 우리 사이를 보는 것 같네요.
그건 아니지. 이제 앞뒤로 감자 전분을 묻혀줘. 팬에 식용유 넉넉하게 두르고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돼. 두부를 잠시 빼두고 물 5숟가락, 다진 마늘 굴소스 맛술은 1숟가락씩, 간장과 물엿은 3숟가락씩 넣고 살짝 끓여줘. 마지막으로 두부 넣고 한 번씩 뒤집어주면서 참깨 뿌려주면 고급 간장 두부조림 끝! 뚝딱! 이 아니라 다른 거 하나 더 알려줄게. 두부에 소금 뿌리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줘. 이제 두부를 먹기 좋게 잘라주고 감자 전분을 모든 면에 묻혀줘.
작게 만들면 뒤집기 귀찮아서 크게 만든 거죠?
두부를 뒤집어가면서 겉면을 바삭하게 구워줘. 두부를 구웠던 팬에 대파, 양파, 고추를 넣고 된장은 3숟가락, 다진 마늘과 간장을 1숟가락씩, 멸치와 건새우를 갈아 넣고 약불에서 살살 볶아줘. 마지막으로 물엿 3숟가락과 물 50ml 넣고 섞어주면 한국인 입맛에 최적화된 된장 소스 레시피야. 이제 아까 빼놓은 두부를 넣고 소스와 섞어주면 된장 두부강정 끝.
이거 진짜 고소한데 단짠단짠하고 완전 맛있어요.